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갱년기를 건강하게 보내면 황금기가 펼쳐진다. 아, 제가 이 방송을 이렇게 촬영하면서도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픈데요. 왜냐하면 저희 병원에 갱년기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건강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자기관리가 투철하신 분들도 갱년기가 오면서 본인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건강이 굉장히 나빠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많이 경험하시고, 그러면서 굉장히 우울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치료를 하는 저로서도 이제 가슴이 아픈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갱년기를 슬기롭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갱년기를 아시려면 일단 먼저 폐경이나 폐경을 전후한 시기를 이제 갱년기라고 하잖아요. 폐경은 난소 난포 기능의 종료로 우리가 매월 주기적으로 하던 월경, 생리가 끝나는 시기, 그것을 폐경, 그래서 월경을 닫는다 그런 뜻인데, 저는 요즘에 조금 더 긍정적인 의미로 우리 월경을 완수했다는 완경, 월경의 완성, 완경이라는 단어가 조금 더 긍정적이고, 그동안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족들과의 어떤, 어떻게 보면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어떤 가정을 봤을 때는 완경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고 상실감을 덜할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여성들의 어, 완경의 시기는 사십구 점 칠 세 정도, 한 오십 세를 전후해서 이루어진다고 되어 있고요. 이 갱년기라는 것은 폐경 전후, 그러니까 앞과 후, 뭐 사십 대 초반, 사십 대 중반부터 오십 대, 어, 뭐 초중반까지를 이제 갱년기라고 합니다. 물론 갱년기 증상이 육십 대까지 가는 그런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갱년기를 어떻게 보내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갱년기가 이제, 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그때 호르몬의 극적인 변화, 그러니까 호르몬의 어떤 극적인 하강이 이제, 어, 주요한 원인이죠. 그래서 여성들은 이제 여성 호르몬, 그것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고, 남성들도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지면 남성 갱년기도 저희 병원에서 보면 이렇게 심심치 않게 많이 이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의 변화가 큰 역할을 차지하고요. 갱년기가 되면 여러 가지 이제 건강 문제들이 생기는데, 갱년기가 되자마자 이제 뭐 나타나는 이제 증상들을 대부분의 분들이 많이 경험합니다. 그렇지만 뭐 그것을 큰 고통 없이 이겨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상당수의 여성들이 되게 힘들어하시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갱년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이 증상은 왜 나만 나타났냐가 아니고 다른 분들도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고, 그것을 너무 자책하거나 우울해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열성온조, 그러니까 얼굴이 갑자기 확 달아오르는 거, 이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힘들어 많이 하시죠. 그리고 밤에 이제 땀이 많이 난다든지, 불면증, 그럼 정서의 변화로 인해서 뭐 불안증도 생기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도 있고, 자꾸 기억이 깜빡깜빡하니까 내가 치매가 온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이렇게 고, 어, 고민하시는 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자신감도 상실되는 게 사실이고요. 여성 호르몬이 또 역할하는 비뇨 생식기계 쪽에도 이제 변화가 있어가지고 그 생식기계 위축이라든지 성교통, 요도증후군, 성욕 감퇴 등의 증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피부도 좀 위축이 되고 관절통도 생기고 요실금도 생길 수가 있죠. 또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게 특별하게 이제 건강관리 안 한 게 아닌데 갑자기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갔다든지 협심증 등의 증상이 있다든지, 그다음에 이거 뇌동맥 뭐 초음파를 해봤더니 경동맥 쪽에 협착이 있다든지 이러면서 혈관 쪽에 변화가 있고, 그다음에 급격하게 또 이제 떨어진 게 골밀도죠. 골다공증도 발생하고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기 때문에 갱년기의 건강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여러 쓰다, 어, 우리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했지만, 오늘 갱년기의 오 대 과제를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건강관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호르몬, 혈액순환, 체형과 비만, 기분과 잠, 정서적인 부분, 그 다음에 염증, 이 다섯 가지 문제를 잘 해결하고 이겨나가는 것이 갱년기 건강관리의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먼저 호르몬의 어떤 문제가 생기면서 노화, 갱년기 증상, 체중 증가, 수족냉증, 심리적 동요 같은 분들이 생기죠. 그때 이때 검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에스트로겐, 성장호르몬, 비타민 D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부족하면 식품이라든지 영양제로 또 채워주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다음 혈액순환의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기도 이제 증가됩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괴로워하는 게 에스트로겐이 떨어지면서 손발 저림, 수족냉증, 어지럼증 이런 증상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검사는 이런 또 혈액순환에 관련된 검사, 콜레스테롤이라든지 혈압, 당뇨, 맥압 검사, 호모시스테인과 같은 혈관 염증 수치들을 검사하게 되고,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을 때는 비타민 B, 비타민 C, 오메가삼, 미네랄, 아르기닌 같은 부분들을 이렇게 드셔서 보충해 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이건 맞춤형으로 진행을 해야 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혈액순환에 의해서 운동과 체온 유지, 그러니까 저체온증이 되지 않도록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몸에 체형 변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런 갱년기 호르몬의 변화가 있으면 이게 이제 우리 내장 비만과 피하 지방 쪽에 다 이렇게 문제를 일으켜서 체형이 변화가 되는데요.
오십 대 이전에 여성의 체형과 건강을 보면 남성들이 이제 복부 쪽에 이렇게 지방이 많이 문제가 되면서 콜레스테롤이라든지 당뇨, 그런 여러 가지 심장질환 같은 문제들이 생긴다고 한다면, 여성분들은 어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갱년기 전에는 우리 하체 쪽, 그러니까 하복부 아래쪽에 어떤 체지방이 이렇게 축적되면서 피하지방이 축적되고 이런 부분이 체형적인 어떤 문제를 야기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에스트로겐 자체가 복부 쪽에 지방이 과도하게 찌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했는데, 에스트로겐 떨어지고 오십 대 이후의 체형은 남성적인 체형, 그러니까 왜냐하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떨어지면서 이러면서 이때 콜레스테롤의 수치라든지 혈압이 올라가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후에 갑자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생겼다면 우리 여성분들이 특별하게 이제 건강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호르몬의 결핍에 의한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해서 너무 본인을 자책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형의 변화가 있죠. 복부 비만, 그 다음에 하체 비만은 또 이제 살이 이렇게 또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제 생기는 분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보면 겨드랑이라든지 옆구리 쪽에서 살이 많이 찝니다. 이러다 보니까 관절염, 척추질환이 있죠. 이때는 체성분 분석하고 부종을 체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 당화혈색소성을 체크해서 이런 부분들의 정상 체중을 잘 유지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당증이 있다면 호르몬 어, 섭취, 그다음에 고당증 약을 섭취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하다면 이때 조절해 주기 위해서 늘어나는 그 어떤 식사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비만 관련된 약물들을 투여해 볼 수도 있고, 소화효소나 장, 요새는 이제 비만 세균에 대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연구도 많기 때문에 유산균 등을 선별적으로 드셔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약간 불안해지면서 잠의 깊이도 얕아지죠. 불면증, 우울증, 갱년장애가 생기고, 이때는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이 올라가 있지 않는지, 성장 호르몬, 그러니까 우리 잠이 깊은 잠을 못 자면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지거든요. 그래서 성장 호르몬이 떨어져 있지 않는지를 어, 이렇게 체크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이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운동요법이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죠. 그래서 이때 친구들도 만나면서 정서적인 교감을 나누고, 그다음에 순발력, 민첩력도 키워주시고요. 필요하면 약물요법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디톡스 요법들을 시행하시고, 우리 잠을 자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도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멜라토닌 요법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호르몬이나 혈액순환 등의 문제, 그다음에 체성, 어, 우리 체형의 어떤 문제들이 겹치다 보면 염증이 이제 증가하게 되는데, 이 염증이 증가하다 보면 무기력, 활성산소가 증가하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고 잦은 감염에 걸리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검사로는 활성산소 검사, 스트레스 호르몬 검사, 호모시스테인, 신장 기능, 그다음에 모바일 미네랄 검사 등을 통해서 우리 몸의 염증 수치가 증가되고 있지 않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경우에도 뭐 항산화 미네랄이란지 그 과일이나 채소에 풍부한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면서 염증을 줄여 나가려는 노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그 다양한 인간관계라든지 취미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갱년기 건강관리에 있어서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딱 이것입니다. 갱년기가 증상이 나타난다면 우리 여성분들의 잘못이 아니고 이것은 어떤 자연적인 변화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질병적인 어떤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과 가족의 도움을 받아서 당연히 이렇게 치료를 해야 되고 이것은 권리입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여기에 대해서 협조하고 신경 쓰고 돌봐줄 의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갱년기가 오기 전에 미리미리 대비해야지 갱년기 이후의 삶이 건강합니다. 그리고 갱년기 증상이 너무 심하다면 숨기거나 혼자서 괴로워하지 말고 병원에서 진료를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여성에게는 상실이기도 하지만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여성의 어떤 삶을 고려한다면 갱년기는 본인이 먼저 알리고 갱년기 증상이 심하다면 가족들과 협력하여서 잘 케어해서 행복한 갱년기 이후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